Everyday happy day! 안녕하세요. 패션 유튜버 혜인입니다. 오늘 저의 옷차림을 보고 예상되는 게 있지 않으신가요? 맞습니다. 오늘은 바로 미키마우스 하울입니다. 매년 이 미키마우스와 콜라보한 수많은 패션 아이템들이 출시되곤 하는데 올해는 특히나 올해 초 명품 브랜드 구찌와의 콜라보레이션뿐 아니라 미키마우스의 라이센스가 100년이 넘어가면서 소멸된다는 소식 때문인지 유난히 더 많은 또 다양한 미키마우스 굿즈들이 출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어디서 쇼핑하는 거에선 뒤지지 않잖아요. 그래서 오늘 제가 구입한 미키마우스 제품들 하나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오늘은 제가 제품들을 개봉하지 않고 택배 받았던 그 상태 그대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 해피님들하고 같이 택배 뜯어보는 느낌으로다가 하나하나씩 리뷰해 볼 거예요. 첫 번째는 너무나도 어렵게 구했던 제품. 제가 10여 년 넘게 정말 애용하고 있는 로우키샵에서 이번에 미키마우스가 그려진 원단으로 두 가지 패턴의 원피스가 출시가 됐는데 진짜 빈티지 원피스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제가 아쉽게도 제일 예뻤던 모델분이 피팅하고 계셨던 제품은 못 구했고 세컨 옵션 있잖아요. 그 제품을 겨우 하나로 구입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원단이 내가 생각했던 원단이랑 좀 다르네? 빈티지 원피스 파는 데 가면 보통 세탁 많이 해서 오래된 듯한 면 원단으로 된 이런 빈티지 원피스들이 많거든요. 근데 요거는 폴리 소재로 된 원피스네요. 평소에도 비비드한 컬러들이 좀 잘 받는 편이어서 그런지 요것도 굉장히 만족스럽네요. 봐봐, 얼굴에 딱 댔는데 딱 내 옷 아니야? 예쁘지? 지금 미키가 보면 약간 휴양지에 있는 미키 느낌이거든요. 막 여기 선글라스도 하고 있고 하와이안 셔츠 입고 있고 막 이렇단 말이에요. 비비드한 선글라스에 컨버스 그냥 신고 이거 하나 딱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잠옷. 제가 한 차례 잠옷 하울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 미키마우스 하울에도 잠옷 제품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거 컬러 옵션이 제 기억으로 3개가 있었어요. 이렇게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오렌지, 진짜 전부 다 비비드한 스타일이었는데 이 나염 색깔은 다 똑같았거든요. 그래서 이 나염하고 제일 어울리는 컬러가 뭐냐를 생각했을 때 글씨 자체도 이거 빨간색이기도 하고 레드 패턴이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레드 컬러를 한번 선택을 해봤습니다. 긴팔의 체크 셔츠 상의랑 아래는 반바지 세트예요. 따로 입어줘도 될 것 같고 이거는 셔츠 앞부분이 보통의 파자마 셔츠처럼 그 볼링 셔츠 형태로 된 게 아니고 우리가 보통 입는 카라 셔츠의 형태를 띠고 있어서 조금 지나서 그냥 티 위에다가 살짝 겹쳐 입는 그런 용도로 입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대망의 스타일난다 제품입니다. 제가 한 차례 밝힌 적 있지만 제가 스타일난다의 VIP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역시나 스타일난다에서 또 많은 제품들을 쟁였습니다. 의류 제품은 이렇게 총 5가지 제품을 구입을 했어요. 보통 티셔츠 같은 데에다가 나염된 건 굉장히 많이 봤는데 요거는 이 셔츠, 굉장히 박시한 셔츠에 포켓에다가 프린트를 넣은 이런 디자인이 나왔더라고요. 야, 이 사이즈 진짜 크다. 무슨 가운 같은데요? 저는 아무래도 셔츠는 좀 화이트 컬러가 가장 좀 무난하게 좀 굉장히 많이 뽕 뽑아서 입을 수 있는 컬러이지 않을까 싶어서 화이트 컬러로 구입했습니다. 사실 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미키 마우스는 아니고 미니 마우스네요. 면 100% 미키 반팔 박시 셔츠 이렇게 돼 있고 버튼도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단추. 약간 생각보다 되게 좀 바스락거리는 소재의 셔츠고요. 차가운 느낌? 좀 촉촉한 느낌이 드는 셔츠인 것 같아요. 이 면이 희한하네. 요거랑 입으려고 산 게 요 바지. 짜잔! 요거 그냥 정말 오브의 정말 무난한 디자인의 바지인데 이렇게 포켓에다가 요거는 미키마우스 자수가 들어간 바지입니다. 제가 의외로 정말 기본템이 없어요. 나는 항상 진짜 막 요란 뻑적지근한 거, 양말도 봐봐. 나 양말 이런 것만 있지 오히려 단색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해피님들한테 이제 코디 같은 거 여러 가지 보여드릴 때 기본템이 없어서 <laughs> 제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살짝 기본템처럼 입을 수 있을 만한 무난한 베이지 컬러의 제품이라서 하나 구입을 해봤고, 원단을 보시면 오트밀처럼 여러 가지 실 색상이 조금 섞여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원단이 두껍지 않아서 여름 내내 입기 좋을 만한 제품인데 지금 가을이 오고 있네. 그리고 티셔츠 세 가지. 이번에 스타일난다는 굉장히 심플한 스타일의 티셔츠들을 출시를 했는데 미묘하게 더 예뻐 보이는 핏, 약간 미묘하게 예쁜 색깔 때문에 제가 다른 곳에서도 미키 티셔츠들 너무 많이 팔지만 저는 VIP라서 맨날 10% 할인 쿠폰도 나오거든요. 이걸로 그냥 쿠폰으로다가 그냥 구입을 해버렸죠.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흰색 박스 티셔츠 흰색으로 샀고, 제가 이런 화이트 melange 컬러 좋아한다고 반팔티 하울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화이트 melange 컬러의 제품 하나, 요 하늘색은 제가 평소에는 잘 입지 않는 살짝 작은, 살짝 몸에 핏되는 느낌의 반팔티인데 요게 모델 컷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구입을 해봤습니다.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그냥 흰색 박스 티셔츠, 그냥 평소에도 제가 너무나도 잘 입는 그냥 스타일의 제품이고 프린팅 무난해요. 살짝 빈티지하게 까진 듯하게 살짝 미키마우스 군데군데 스크래치 조금 나 있는 느낌이고 고무나염으로 탄탄하게 붙어 있습니다. 목 늘어남이랑 때에 조금 방지해줄 수 있는 이런 바이어스 처리되어 있고요. 꽤나 도톰한 느낌입니다. 한 20수 정도의 반팔티? 두 번째 반팔티 역시도 굉장히 박시한 티셔츠 제품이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화이트 melange 컬러. 그냥 흰색이 조금 너무 무난하다 아니면 흰색 티 너무 많아서 좀 질린다 하실 때는 땀이 나도 티가 나지 않는 밝은 컬러이면서 원단에 다양한 색깔들이 섞여있는 이런 화이트 melange 컬러의 제품들 저는 추천드립니다. 역시나 원단 도톰해요. 이것도 20수 정도 되는 것 같고, 오? 이거 어깨 이거 클로즈업해서 보여주세요. 이거 제가 insert 꼭 넣을게요. 이게 웃긴 게 이 목 뒷라인부터 어깨 라인까지 늘어나지 말라고 안쪽에 바이어스 하나 쭉 이어져 있고요. 박음질도 이렇게 라운딩 형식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 티셔츠 같은 게 세탁할 때 가장 많이 변형되는 부분이 이 목 부분이잖아요. 목이 뭐 늘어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대충 옷걸이 걸어가지고 말리면 막 어깨 늘어나고 이런 걸 줄 수 있는 이런 공정이 하나가 더 들어갔네요. 아, 근데 실밥 이거 무슨 일? 그리고 마지막은 요거. 그렇죠. 앞서 보여드린 제품들보다 확연히 좀 사이즈가 작아진 느낌이죠. 그렇다고 또 너무 딱 붙는 그런 스타일은 아닌데 살짝 좀 붙는 느낌으로 좀 깔끔하게 입을 수 있겠다 해서 주문을 했었던 제품이고, 역시나 눈에 띄게 이 친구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어깨랑 목 부분 늘어나지 않도록 하는 바이어스 처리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이 친구는 앞서 보여드린 티들보다 두께가 훨씬 더 두꺼워요. 그런지한 이런 약간 빈티지한 느낌을 낸 이런 효과가 이 목 부분, 팔 끝단, 그리고 밑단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야, 원단은 이게 제일 좋다. 튼튼하네. 그리고 다음은 스타일난다에서 구입한 티셔츠는 아닌데 그냥 제가 미키마우스 티셔츠 검색하다가 특이한 프린팅에 특이한 색감의 티가 있어서 하나 구입을 해봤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박시한 느낌의 티셔츠고 아까 보여드린 티셔츠들보다 길이감이 살짝 짧은 것 같아요. 그죠? 남의 집 개를 데리고 이렇게 바이크를 타고 있는 이런 느낌입니다. 요거 살짝 제가 요즘 꽂혀있다던 피그먼트 티셔츠 같은 그런 느낌인데 나염은 또 탄탄하게 되어 있어요. 아까 스타일난다 친구들은 티셔츠는 새 건데 나염은 약간 그런지한 느낌으로 들어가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원단은 그런지한데 요거는 나염은 또 뺀뺀하게 들어간 그런 느낌스. 이런 색들을 자주 즐겨 입지는 않는데 이런 게 또 청바지 같은 거나 아니면 좀 비슷한 색감의 이런 물 빠진 카키들 있죠. 뭐 오버롤이라든지 아니면 바지라든지 그런 거랑 함께 입으면 참 예쁘더라고요. 이 목 부분에 들어간 목 파이핑 굉장히 두껍게 들어가 있고요. 목 늘어남 방지 같은 거 따로 있지는 않고 그냥 기본적인 형태의 반팔티 제품입니다. 근데 가격이 한 저 친구들보다 10,000원 정도는 쌌을 거예요. 그리고 다음은 소품들 볼까요? 가방 두 개. 이 가방 두 개 보여드릴게. 뭐지? 사이즈를 조절해서 묶어서 매는 그런 가방인가 봐요. 근데 나 이렇게 오는 것도 처음 봤네. 진짜 반다나 4개를 이어 붙인 듯한 그런 스타일의 제품입니다. 이 디자인 엄청 많이 나왔어요. 이번 연도에 페이즐리도 굉장히 유행이었고 미키마우스 또한 제작해서 파는 도매 브랜드가 되게 많아져가지고 요거 제가 여름 시작하기 전부터 심심찮게 봤던 디자인인데 사실 이게 꼭 필요한 디자인이라든지 꼭 필요한 제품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구입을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름 세일하면서 50%에다가 팔더라고요. 그것도 제가 제일 갖고 싶었던 색상만 50%를 하더라고요. 쇼핑의 신은 나의 편 이러면서 구입을 했던 제품입니다. 이렇게 그냥 보재기 마냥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니는 제품이고 이거 너무 볼품이 없어가지고 얘라도 좀 넣어봐야겠다. 이렇게. 나쁘지 않은데? 그리고 요거는 약간 그 느낌이잖아요. 기저귀 가방 약간 느낌? 원단 자체는 이 친구가 두 겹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박음질도 생각보다 좀 탄탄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 손잡이 부분에도 미키스라고 완전하게 이렇게 프린팅도 들어가 있고요. 프린팅이 야, 앞뒤가 다르다? 이거랑 요거랑 그죠? 그림이 이렇게 다른 건 난 또 처음 봤네. 그냥 이것저것 막 담아다니기 좋은 막가방. 자, 그리고 자라에서 구입한 또 다른 미키마우스 제품. 요것도 세일할 때 구입을 했습니다. 아무도 안 사시길래 제가 샀어요. 이게 정가가 59,000원이거든요. 근데 나도 이게 정가였으면 안 샀을 것 같기는 해. 요거 안쪽이 비쳐 보이는 투명한 장화 느낌의 하이탑 제품입니다. 정말 실험적인 디자인이다. 이런 거 레몬쿠키에서도 옛날에 팔았었는데 기억나요 언니? 투명 장화?
투명한 약간 닥터마틴 부츠 같은 그런 장화가 한때 유행을 했었어가지고 아 그때 양말 바꿔가면서 솔찬히 제가 좀 팔았었죠. 이렇게 모양은 굉장히 심플한 하이탑 제품이고요. 재질이 장화 재질인데 여기에 구멍이 있어. 아니 이럴 거면 이 재질로 애초에 만들지 말든가 아니면 차라리 장화처럼 신을 수 있게라도 만들던가. 이도저도 아닌 굉장히 희한한 신발이다. 그리고 다음은 자질구레한 거. 이거는 돈 주고 살 수 있는데 돈 주고 살 수 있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이야. 카누를 구입하면 받을 수 있는 사은품이에요. 완전 레트로한 느낌으로 한 6종류인가 되는 이런 스테인리스 머그컵을 함께 주는 행사를 했었거든요. 마침 사무실에 커피가 떨어졌네. 이번에 카누를 사고 하나를 가져왔죠. 어디 한번 보자. 귀여워. 야, 이게 냉커피용으로 딱이네. 근데 양은 저는 보통 한 500ml짜리를 쓰는데 요거는 350ml고요. 따로 손잡이가 없는 스타일이어서 약간 덤벙덤벙 되시는 분들은 조금 위험할 수도 있겠다. 색깔도 너무 예뻐요. 근데 이 친구는 정확하게 미키마우스는 아니고 플루토가 그려진 거예요. 마음에 들어. 그리고 요거는 또 우리 막내가 또 한 건 했습니다. 저 쓰라고 이 팅글 티저 아시죠? 이거 머리카락 안 엉키게 잘 빗을 수 있는 요 빗 브랜드에서 이번에 미키마우스랑 콜라보를 했는데 그 제품 중 하나를 저한테 선물을 해줬어요. 그래서 내가 냉큼 하울에다 가져왔지? 사실 지금 찍고 있는 이 하울이 조금 스케줄이 밀려가지고 나중에 찍게 된 거거든요. 근데 원래 일정이었으면 하마터면 이 친구를 못 보여줄 뻔했어. 제가 너무 좋아하는 노란색의 미니마우스가 이렇게 뽀뽀를 하고 있네요. 귀여워. 마지막은 스타일난다에서 구입한 3CE와 미키마우스 콜라보 제품입니다. 스타일난다가 의류 쇼핑몰이긴 하지만 3CE라는 굉장히 큰 메이크업 브랜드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같이 콜라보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뭐 샀죠. 요거는 괜히 사본 핸드미러. 정말 가끔이지만 이 거울이 제 영상에도 가끔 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구입을 해봤는데 요거는 안 샀어도 됐을 뻔했다. 난 요게 마음에 든다. 그리고 블러셔 두 색상이랑 아이 팔레트 하나를 구입해봤습니다. 블러셔 이미 너무 많지. 사실 비슷한 색상도 분명 있는 것 같아. 근데 이렇게 패키지가 예쁘거나 모델샷을 딱 봤을 때 내가 원했던 발색인데 싶으면 좀 구입하게 되는 게 있더라고요. 핑크톤이 도는 퓨어 케이크라는 컬러 하나랑 피치 오렌지 빛이 나는 피치 스플래시라는 컬러 두 가지 구입했습니다. 많은 해피님들이 이미 한 번쯤은 써보셨겠지만 그냥 무난합니다. 지금 같이 구입한 이 아이 컬러 팔레트가 있거든요. 이렇게 봤을 때 색도 귀여워. 근데 제가 막상 발라보니까 너무 버건디예요. 이 맨 첫 번째 제일 밝은 오렌지 코랄 느낌 나는 이 컬러 빼고 나머지는 제가 원했던 색상이 사실은 아니었어가지고 제가 앞으로 잘 쓸만한 색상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컬러가 펄은 정말 예쁜데 펄 뭉침이 있고 가루 날림이 좀 심해요. 그래서 지금 이 팔레트에 보시면 이 친구 가루가 다른 세 개에 묻어가지고 난리가 났거든요. 블러셔는 둘 다 괜찮고 아이섀도우 팔레트는 조금 아쉽다. 이렇게 총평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미키마우스 제품들 탈탈 털어 소개해드렸는데요. 우리 해피님들의 one pick은 어떤 제품인지 저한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우리는 또 다음 지름으로 만나요. 안녕!